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1월 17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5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오늘 반도체가 또 한번 큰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고 그 흐름에는 역시나 삼성전자가 좋은 투자 내용을 얘기하면서 또 큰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줬었는데 주성엔지니어링 제가 생각했을 때 아직 오르지 않은 반도체 관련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넘어갈 때 말씀드리고 나쁘지 않은 반등을 보여줬다가 지금은 약간 하락 추세의 흐름에 있고 그리고 요 매물대가 분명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 바닥권 라인대에 있는 반도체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 매물대 라인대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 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C입니다. 마찬가지 반도체 관련주 중 아직 오르지 않은 또 반도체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고 과거 이렇게 바닥권 라인대를 횡보했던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되면서 좋은 흐름 그리고 다시 조정의 구간일 때 눌린 상태에서 요 매물대 라인이 다시 한번 지지로 지금 형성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상승 조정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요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지 라인대는 241선과 수평 지지가 있는 요 11만원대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눌림 후 상승할 수 있는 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장대 양봉과 이런 거래량 수급이 터지는 모습. 이제는 요 횡보 구간 라인대를 이제 박스권 라인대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차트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꽤 오랜 기간 동안 요 횡보의 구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횡보의 구간 상단 돌파하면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요 부분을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오늘 반도체 쪽에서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고 바이오 쪽에서 약간의 조정이 있는 요런 차트들이 있는데 셀트리온 또 요런 장대 양봉일 때 거래량 수급 흐름, 조정일 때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다시 한번 요 박스권 라인 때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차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고 계속해서 요 박스권 라인대 구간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또 바닥권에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하면서 이런 거래량과 수급 흐름이 들어왔고 오늘은 마이너스 4.5% 긴 음봉이 나왔지만 그래도 역시나 올라갈 때 거래량 대비해서는 적은 거래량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약간의 단기 조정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제는 아래 구간에 이평선 라인대들이 모여있는 요 포인트 라인대를, 요 지지 라인대를 버티면서 추가적인 상승할 가능성 저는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 지금 다시 한번 바이오 상승 흐름과 함께 체크 상승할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녹십자입니다. 녹십자도 마찬가지 차트가 비슷하죠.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 최근에 이평선 모임 구간과 함께 돌파 이후에 오늘은 약간의 조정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추가적으로 요 이평선 모임 구간 라인대들이 다시 한번 지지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와줄 수 있는지 요 부분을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 5개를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오늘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던 거, 특히나 반도체 쪽에서 좋은 상승 흐름이 많이 나왔죠. 특히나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최근에 급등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반등했지만 조정을 만들면서 약간의 이런 쌍봉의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걱정이 분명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3% 반등을 해주고 있고 좋은 소식과 함께 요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다음 거래일에 5일선, 21선 대략 요 10만원대 거의 걸려 있는데 요 10만원대 넘기면서 추가적인 상승 다시 한번 요런 고점 라인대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요 부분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하이닉스, 마찬가지 SK하이닉스는 6.6% 더 빠르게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직도 21선도 깨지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한번 요 지지 라인대에서부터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오늘 그래도 6%나 반등해주는 좋은 모습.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정말 대박이죠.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18% 급등하면서 벌써 13만원대까지 올라와주는 모습. 거래량 수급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들어오면서 이 각도가 맞나 싶을 정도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리아써키트입니다. 코리아써키트도 최근 추세는 계속해서 가파른 상승, 오늘 또 무려 20%나 급등하면서 요 중요한 저항 라인대 돌파 이후부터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에스티아이도 오늘 13% 급등하면서 최근에 약간의 횡보 구간 박스를 만들었던 부분을 돌파하는 흐름을 명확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장대 양봉 거래량 들어와 주는 모습.
그리고 케이씨텍 마찬가지 매물대 돌파 이후에 추가 상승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10% 상승, 원익머트리얼즈 고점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최근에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 오늘 5.8% 상승했고, 티엘비도 마찬가지 고점에서 횡보 구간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12%나 급등, 심텍도 마찬가지 최근 조정이 강하게 나왔지만 오늘 빠르게 강하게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13% 급등. 그리고 대덕전자도 계속해서 5일선 따라서 상승 흐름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8% 상승과 정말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상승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이런 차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텍도 최근 다시 한번 이전 고점 라인대 넘기면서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고 오늘 또 4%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피에스케이홀딩스도 최근 조정이 강했지만 다시 한번 빠르게 반등하는 흐름, 그리고 ISC도 마찬가지 고점 이제는 살짝 고점 횡보했던 구간을 이탈할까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빠르게 오늘 11% 반등해주면서 박스권 상단 구간까지 한 번에 올라와주는 모습, 요 차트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돌파할 수 있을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았고, 그리고 오늘 바이오 관련주들도 꽤나 좋았던 종목들이 많았죠. 엘앤씨바이오 역시도 지금 고점 라인대를 횡보하는 모습, 오늘 15% 급등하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대를 향해서 올라가 주려는 모습들, 그리고 디앤디파마텍 이것도 최근 비만 치료제 정말 대장주로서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네요. 오늘 또 6% 상승, 퓨쳐켐 마찬가지 중요 저항 구간 요 19,000원대 돌파 이후부터 거의 33,000원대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6% 상승, 인벤티지랩 마찬가지 비만 치료제 주요 저항 라인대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신고가의 모습, 오늘 7.9% 상승했고, 보로노이도 마찬가지 5일선 따라서 계속 상승합니다. 5% 상승. 결국에는 중요한 저항 라인대 돌파되는 시점부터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로킷헬스케어 요게 오늘 또 상한가를 만들어주면서 정말 이름이 굉장히 좋다 이런 말도 예전에 드렸었는데 정말 이름대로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되는 요 15,000원 돌파 시점이 굉장히 좋았고 벌써 54,000원대까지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리고 한올바이오 파마도 최근에 약간의 최근 조정이 있었지만 빠르게 반등해주는 모습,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5일선 따라서 정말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9.9% 상승하면서 완벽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저항 없는 구간에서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있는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주사도 좋았습니다. 두산 같은 경우 다시 한번 7% 반등하면서 고점 횡보 라인을 지켜주고 있고, HD 현대 마찬가지 고점에서 잘 버텨주고 있네요. 4.8% 상승. 그리고 한국전력이 다시 한번 5일선 따라서 요 고점 라인 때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4% 상승. 한국항공우주 굉장히 좋죠. 9% 상승하면서 저항 구간 매물대 라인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요 오늘 장대 양봉 보여줬고, 롯데관광개발 요것도 지금 바닥권 라인대에서 올라오면서 고점을 아슬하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번 오늘 신고가를 갱신하는 장대양봉 12% 급등, 요런 장대양봉 거래량 수급 같이 들어와주는 모습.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이것도 장대양봉과 조정 구간일 때 이런 거래량을 보면서 설명드렸었는데 오늘 장중에 14%까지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종가는 3.9% 마무리해주는 모습. 요런 항상 요런 차트 바닥권 라인대에서부터 거래량이 없는 구간 없을 때 과대낙폭으로 빠졌을 때는 한 번씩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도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